자, 이번에는 대한민국의 15만 간첩을 쪽집게로 쪽쪽 뽑아내서 용광로에 녹이든지 믹서기에다 탁 갈아 없애야 될 중요한 직책을 맡으신 전광훈 목사의 명령 내린 분이에요. 우리 김국성 선생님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또 얼굴을 마주대고 감격스럽게 자리를 같이 하니까 더 반갑습니다. 사실 뭐 저로 말하면 이렇게 시애틀까지 올 줄은 몰랐습니다. 좀 어렵게 힘들게 왔습니다. 저도 이전 좀 아멘할 줄 아는데 <laughs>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잘 저한테 배워줘가지고 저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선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. 교민 여러분, 제가 이제 상식적으로 아는 것도 그렇고요. 아까 이제 여러분 각 분 이렇게 만나기도 했는데 한 40년 된 분도 계시고 50년 된 분도 계십니다. 이런 오랜 세월 속에 고국에 대해서 어떻습니까? 잊어먹게 됩니까? 또 고국에 대한 그리움의 충동이 커집니까? 커지겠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미국이 좋지만 제가 태어나서 자란 고향보다는 못할 것입니다. 그래서 자유통일이 귀한 겁니다. 여러분들 저 북한에서는 지금 세습 체제를 위해서 세계 오직 하나 독특한 독재로서 국민들이 빛을 못 보고 갯더미로 변해가고 있습니다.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도 세상과 하지하실 때 자기 고국에 가서 묻히는 게 가장 좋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좀 남은 이 자유통일이 되는 것은 우리 민족으로서는 인간의 최고의 리상을 실현하는 길입니다. 그래서 비록 연세가 들었지만은 이 기회에 마지막 힘을 다해서 자유통일이라는 이 위대한 길에 같이 동참합시다. 왜냐 하면 자유통일이라는 것도 모든 사람에게 기회가 있듯이 자유통일의 기회는 지금입니다. 자유통일이 되려면 세 박자가 맞아야 돼요. 뭘 맞아야 되냐? 우선 첫째로 저 김정은이가 있지요. 북한이 망해가야 된단 말이에요. 지금 북한이 우직우직 망해가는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. 특히 코로나 사태로 해서 3년 동안 봉쇄함으로써 북한은 지금 버틸 힘이 없게 됩니다. 김정은이는요, 하도 불안해서 매일 술 먹고 울고 말이 아니에요. ICBM을 쏘고 핵무력을 만든다고 했지만 그것은 물거품에 지나지 않습니다. 쏠 용기를 못 가져요. 두 번째로요, 김정은이가 저런 망동을 자꾸 씀으로 해서 국제적으로 최대로 고립되어 있습니다. 지금. 세 번째로는 윤석열 정부가 비례식 대항을 함으로써 김정은이가 꼬리를 내리고 있어요. 이렇게 세 박자가 지금 맞습니다. 이 기회 때 자유통일을 해야 돼요. 다시 말해서 자유통일을 위한 주객관적인 내외적인 환경은 우리도 모르게 성큼 다가왔다. 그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3년 내로 자유통일을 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고 우리를 이끌어주고 있습니다. 따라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유통일, 평화는 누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 아닙니다. 우리 스스로가 자기 목숨을 바쳐서 싸울 각오를 할 때 존재할 수 있는 우리 민족으로서는 가장 고귀한 것이고 귀중한 것입니다. 따라서 이번에 저도 이렇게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이 머나먼 미국에까지 와서 자유통일을 하자 하고 외치는 데는 앞에서 말씀 올린 그런 민족의 한 성원으로서 나에게 부과된 삶의 전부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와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다 같이 자유통일을 위한 길에 손님으로서가 아니라 주인으로서 자기에게 부과된 임무를 충실히 수행합시다. 거기서 첫째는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지도자로 모시고 따라서면 3년 내로 자유통일은 의심할 바 없이 꼭 이루어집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김국성 선생님. 자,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요. 신청서 나가실 때 꼭 쓰십시오. 제가